영보다 작냐, 삼보다 크냐, 막 이런 걸 따져서 해야 되니까 그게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와요. 죄송해요. 무슨 말인지 가니? 어, 좀 이따 있을 거야.
네.
아마 그게 조금 어려운 문제고. 자, 한번 육백이십이 번 같은 거는 쉽죠. 왜냐면 꼭지점 x좌표가 쉽게 나오니까 그래프를 가볍게 그려서 어, 선생님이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어쩔 때는 좌표 평면에 x축, y축 다 그리고 그릴 때가 있고 어쩔 땐 그냥 그래프만 살짝 그려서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건 너희들이 아, 선생님이 이때는 그냥 그래프를 정확하게 안 그리고 그냥 대략적으로 그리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케이래. 근데 이것의 최대값이 사래. 최대값이 사. 그때 최소값 구하라 라고 했는데, 자, 얘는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삼으로 묶어서 이 엑스 일 빼기 일 더하기 케이니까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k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맞죠? 자, 그래서 이 이차함수식이 아래로 굴러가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자, 아래로 굴러가게 이렇게 그려지는데 꼭지점의 x좌표가 몇이죠? 일이죠?
네.
맞죠? 근데 제한 범위가 몇부터 몇까지야?
영.
영부터. 그러면 영은 여기 있겠죠? 맞죠? 일, 이, 삼. 삼 라인 정도 있겠죠? 그래서 이해 가니?
네.
그 이만큼이라고. 자, 그림상으로 누가 최대값이에요?
삼.
어, 삼일 때 이 값이 최대값이죠? 맞죠? 어, 삼일 때 값. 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삼 대입하면? 삼 대입하면 몇이에요? 십이 더하기 k 빼기 삼이니까 어, k 더하기 구가 되겠죠?
오 플러스 K?
그죠? 어, k 더하기 구. 근데 이 최대값이 몇이라고 알려줬어? 사다 이렇게 알려줬어. 그러면 k는 몇이란 얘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란 얘기죠. 맞죠? 그 다음 최소값은 언제일까요? 최소값은 요 일일 때 값이겠죠? 그죠? 맞죠? 어, 일일 때 값. 일을 대입하면 몇인가요? 일 대입하면 이게 다 없어지니까 k 빼기 삼 대 k가 아까 마이너스 오였죠? 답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자, 일단 육, 이, 육, 이, 사를 한번 해보시고, 육, 이, 사. 아니, 육, 이, 사 말고 육, 이, 삼 해보자. 육, 이, 삼. 육, 이, 삼.
오늘 며칠이지 날짜가?
십구 일.
십구 일?
뭘 하세요?
뭐 하세요?
응? 시수.
아,
오늘 십구 일.
선생님 육십, 육백이십삼 번 알려주세요.
음. 어? 뭐라고?
못 풀었어. <laughs> 이따 물어봐? 그러니까 최대값이 꼭지점 값이
오케이, 오케이. 자, 몇 번?
육백이십삼 번이요.
육백이십삼 번?
네.
자, 육이삼
사십오 분 수업했어요, 지금.
사십오 분? 자, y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a. 최대값 최소값 구해야 돼. 일단 그래프를 어, 그려야 되니까 완전히 고치는 건 무조건 우리가 그 최대 최소 구할 때는 당연히 이차함수는 완전히 고쳐야 돼요. 일단은 무조건 완전 제곱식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더하기 a가 되겠죠? 맞지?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릴 건데 최고차 음수니까 위볼 이렇게 그려주시고 어, 꼭지점 x좌표 알죠? 몇이라고? 어, 일 이렇게. 그리고 범위, 제한 범위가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는 어디 있어? 여기가 영, 마일, 마이, 마이는 한 이 정도 있겠죠, 대충. 그죠? 맞죠?
네.
마이부터 일까지네? 그러면은 꼭지점이 딱 포함되도록 해서 이렇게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만. 이렇게 그려지면 누가 최대값이 있어? 함수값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자식하고 이 자식 둘 중에 이게 최대, 이게 최소겠죠, 그죠? 어, 최대값은 일 대입한 값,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a가 최대값.
네.
최소값은 마이 집어넣은 값, 여기다 마이 집어넣으면 마삼, 제곱하면 구, 마십팔, 마십육 더하기 a, 여기는 마십육 더하기 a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 갔니?
네, 이해됐어요.
그럼 얘네들을 빼래. 그럼 A가 없어지겠죠?
A 구할 필요 없어. A 구할 필요 없어.
네.
그러니까 이하고 십육 빼면 십팔이겠죠? 이 빼기 빼기 십육이니까.
A 구하랬어?
자, 이건 중요하니까 몇 개 더 해볼게요. 이건, 이거는 시험에는 정말 잘 나와요. 이거는. 왜냐면 서술형으로도 엄청 잘 내거든. 특히 육백이십오, 육백이십육 이런 거는 막 범위 나눠서 우리가 구해야 되거든.
네.
자, 한번 육이오 먼저 한번 해보세요. 육이오. 육백이십오 번. 육백이십, 육이오, 육이오 전쟁이다. 소희야. 역사 하나 틀린 소희야. 자, 육이오 전쟁 언제 일어났어?
천구백오십.
우와!
오.
매달 며칠? 매달 며칠?
유월 이십오 일.
우와!
와, 똑똑한데?
똑똑한데? 오십 년 어떻게 알았지?
미국인들 진짜 심각한 게요.
응.
미국 멕시코 전쟁이 어느, 누, 어느 나라 사이에서 일어났냐 하니까 몰라요.
미국하고 멕시코 전쟁?
네.
모르는데, 나도 모르는데, 그건?
나도 모르는데?
미국과 멕시코 사이 일어났겠지.
아, 그러네.
아, 이러면 좋잖아.
아, 아,
<laughs> 어느 나라 사이 일어났냐고.
아, 헷갈리던데. 나 현충일 무슨 날인지 몰라. 뭐라고? <laughs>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현충이
뭐, 뭘 모른다고?
알아요.
달이 몇 개냐 물어봤는데 모르는데요.
뭐가?
달이 몇 개냐 물어봤는데 몰라요. 미국인지 물어봤는데.
달?
어, 달, 달.
다리?
하늘에 떠있는 달.
한 개지.
그러니까 모르는데.
그걸 왜 몰라?
몰라요. 모르는데요.
그래?
좀 바보네.
한 시간이 몇 분이라니까 몰라요.
멍청해.
뭐래? 네가 이상한 외국인 만났구만.
아, 진짜 근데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그니까.
보면 그거 쇼츠 보면은요 물어보거든요.
어디서 봤는데 그걸? 유튜브?
지나가 미국 애들한테 몰라 다 대답을 못해요.
응.
나도 모를 것 같기도 해.
한 시간이 몇 분인지 모른다고?
아, 근데 그건 있어. 미국 애들은 그 빼리셈 못한대.
아, 어,
빼리셈을 잘 못한대, 잘. 그러니까 빼기가 익숙하지 않대, 우리처럼. 그래서 엄청 신기한 게 우리는 삼천 원짜리 사잖아?
네,
응.
그리고 편의점 만 원 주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점원이 방, 바로 그럼 칠천 원
네,
천 원.
주지.
네.
네.
근데 미국은 그렇게 안 한대. 예를 들어서 뭐 십 달러짜리인데 삼 달러짜리 샀잖아?
계산기.
그러면은 삼 달러, 십 달러 주면서 삼 달러 물건 주잖아? 그러면은 뭐야, 물건 십 달러 받고 물건 주면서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준대.
헐. 멍청해.
더하기로. 뭔 말인지 가지?
음.
충격적이었어.
십 달러에서 삼 달러 못 빼고 물건 위에다가 달러를 계속 더하는 거야. 뭐 삼 달러 오 센트다 그러면 사 달러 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 센트다 해가지고 줘. 그런 식으로 준대. 그래서 엄청 답답하대. 물건 살 때마다. <laughs>
일 년이 몇 개월이라니까 모른대요.
일 년 십이 개월.
그니까요.
아싸. <laughs> 야, 똑똑하다.
소희야 풀었어? 오, 진짜? 오.
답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틀렸어요.
<laughs> 뭐야?
<laughs> 개웃겨.
<laughs> 진짜 웃긴데?
어, 진짜 개웃기다.
음, A가 클 때하고 작을 때 나눠야 되구나.
음, A가 양수냐 음수냐 범위를 나눠야 돼요.
아, 진짜요?
음. 자, 아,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어, 거의 다 풀었는데.
거의 다 풀었어요, 여기는?
저도 뭐 풀 수 있었는데.
자, 한번 봐볼게요. 선생님이 이 문제는 풀어주고 너희한테 육이육을 한 번 더 기회를 줄게요. 중요하니까. 이건 중요해. 아, 이거 적을까?
육일육이
적어놔야겠다. 오랜만에 썼다.
슈퍼 짱 중요.
자, 육백이십육 번에 적어놓습니다. 어, 아, 뭐라 하지? 뭐 신박한 거 없을까?
지난번에 이게 진짜 웃긴.
짱짱맨.
울트라 캡션 짱 중요.
짱짱맨?
네.
그래, 그걸로 하자. 짱짱맨 중요. 육백이십육.
육백이십육 번이요?
어, 육백이십육 번 위에다가 빈출 유형이라고 적고 짱짱 중요, 짱짱 중요라고 적어놓습니다.
짱짱짱 중요?
이거 중요합니다, 진짜.
선생님, 근데 육백이십, 육십, 육백이십오 번, 오 번 푸는 거 아니었어요?
육백이십육 번. 어, 육백이십오 번은 선생님 풀어줄 거고.
지금, 아,
서술형으로 출제. 이것까지 적어놓으세요. 그러면 너희들이 나중에 공부할 때, 아, 이게 서술형으로 많이 나오구나 라는 거를. 서술형으로 나오는 그 근거가 이게 정확하게 범위를 나눠서 푸는지를 본단 말이야. 이런 문제 풀 때. 응? 범위 안 나누고 풀고 답만 만든 경우도 있거든요. 범위 안 나와도 가끔.
그건 틀렸다니.
음, 틀다 지금. 범위를 나눠서 정확하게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육백이십육 번은 적어놓고, 선생님 육백이십오 번은 먼저 풀어볼게요. 자, 자, 마이너스 일과 x가 일 사이에 있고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 빼기 사 에이엑스 더하기 b의 최대값이 사, 그 다음에 최소값이, 최소값이 이다. 이때 a하고 b를 구해라 라고 했어. 자, 일단은, 일단은 꼭지점 x좌표가 항상 제일 중요해, 사실은. 그러니까 완전 제곱 고치는 건 일단 기본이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쳤어. 그랬더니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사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꼭지점의 x좌표가 이가 딱 나왔잖아요. 근데 이는 요건 상수잖아. 그죠? 어, 맞죠? 그러면 이건 그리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내가 일단 이차함수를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여기가 지금 현재 이인 거죠. 맞죠? 맞죠?
네.
맞죠? 자, 근데 어, 모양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사실은 어떻게 그릴 수도 있죠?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그릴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인 거예요. 맞죠? 그죠? 즉 A가 양수인지 A가 음수인지는 안 알려줬잖아요. 그죠? 맞죠? 그럼 이 경우부터 따져보자고. 이 경우 A가 양수일 때는 자, 여기가 이고 제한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
네.
그러면 어디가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가 일이겠죠.
네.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겠죠?
네.
즉 요 값이 최대값이 되고 요 값이 최소값이 되겠죠.
네.
범위가 이만큼만 그려지니까. 이해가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몇이 되죠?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 원래 함수 여기다 집어넣는 게 더 빠를 수 있어.
오, 오에이 플러스
어, 오에이 플러스 b, 그죠? 그 값이 몇이라는 얘기야? 사라는 얘기고 요 일을 집어넣으면 몇이죠? 일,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이 값이 몇이라는 얘기죠?
삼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이 열,
이란 얘기죠? 맞죠? 그러면 두 개를 연립하면 빼면 팔 에이는 몇이 되죠?
이 사분의 일,
이. 그러면 a는 몇이 되죠? 사분의 일. a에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b는 몇이 되죠?
사분의 십일, 사분의 십일.
응? 사분의 십일. 어, a가 양수이면 답이 맞는 것 같은데?
네.
맞죠? 뭐 사분의 일하고 사분의 십일 더하면 사분의 십이 맞죠? 사분의 십이. 답은 삼이다. 자, 이건 맞는 거고. 자, 요거는 틀렸을 거야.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만. 자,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 여기가 일 맞죠? 여기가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함수가 여기만 그려지는 거니까 요때가 최대값이에요. 최대값. 그죠?
네.
일일 때가 최대값. 자, 일 집어넣으면 몇이 됐죠? 오 에이 더하기 b. 요 값이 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뭐였죠?
네.
마이너스
아, 네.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가 몇이야? 이고.
이, 아,
역시 두 식을 빼면 팔 에이는 이가 돼서 a는 팔분의 사분의 일이 나오잖아요?
아, 네.
근데 a가 음수를 했는데 양수가 이렇게 나와서 이건 틀린 거라.
아, 네.
무슨 말이 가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육백이십육 번 조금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x좌표가 k로 나와버려요. k. 그래서 그 k가 제한 범위가 삼 이상이니까 삼보다 큰 경우와 삼보다 작은 경우로 구분해서 풀어야 되니까 일단 풀어보세요. 육백이십육 번. <laughs> 그래서, 그래서 표정이. 어.
꼭지점 포함하나?
아닌 것 같아. 자, 백이십육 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범위, 제한 범위는 x가 삼 이상이랬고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자, 이 케이엑스. 이것의 최대값. 최대값이 십오다. large M이 십오다. k의 값을 구하여라. 선생님이 이제 나중에 기호로 요 large M 쓰면 최대값이야. small m은 최소값, maximum, minimum 약자로. 알겠죠? 알고. 자, 아무튼 최대값이 십오래. 자, 일단 완전 좀 고칠 거야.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k제곱 더해주고 빼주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빼기 k제곱 더하기 k제곱이야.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k, k제곱이고 최고차 계수는 결정되어 있네. 음수네.
네.
무조건 이렇게 그려야겠죠? 어.
네.
자, 내가 이렇게 그렸는데 근데 여기가 k거든?
네.
그러면 삼 이상일 때만 그렸어. 그러면 삼이 어디 있느냐가 포인트겠죠?
네.
만약에, 만약에 삼이 여기 있어서 오른쪽에. 그러면 삼이 그러니까 이만큼만 그려니까 누가 최대값이야? 요 삼일 때 이 값이 최대값이겠죠. 근데 만약에 삼이 여기 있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 그려니까 언제가 최대, 요 값이 최대값이 아니라 요 값이 최대값이겠죠. 그 두 개를 나눠야 된다고.
음.
무슨 말인지 삼이 k보다 왼쪽에 있을 때하고 삼이 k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 맞죠? 자, 그러면 그래프 두 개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있고 k는 당연히 여기 있는데 삼이 만약에 여기 있을 때다.
맞죠? 즉 삼하고 k 중에 이렇게 k가 더 클 때야. 그죠? 어, 두 번도 솔직히 한 군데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여기서 이만큼 그려지니까 요때가 최대값이 되겠죠? 그죠?
네.
k일 때 최대값이 k제곱이죠? 근데 그 값이 몇이랬어? 십오래. 맞지? 그러면 k제곱이 십오이니까 k는 뿔마 루트 십오인데 k는 당연히 양수겠죠?
네.
삼보다 커야 되니까, 그죠? K는 루트 십오다. 맞나?
네.
음. 자, 이건 맞고요. 자, 그 다음 하나 더. 자, 자, 요렇게 했는데, 자, 여기가 k인데 삼이 만약에 있었다. 그죠?
네.
그러면 k보다 삼이 더 큰 거니까 k가 삼보다 작을 때야. 그죠? 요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린다고? 요만큼만 그려지니까 삼보다 삼 이상 요만큼만 그려지니까 요때가 최대값이 되겠죠? 삼 역시 집어넣으면 몇이 되죠? 자, 제일 밑에 식 말고 저 제일 위에 식에다 대입해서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더하기 육 케이가 되겠죠? 요 값이 최대값 십오가 된다 이 말이야.
사니까 안 돼.
네, K가 사가 되니까 안 되네.
음. 근데 육 케이는 그러면 이십사니까 케이는 사가 되는데 모순이죠? 삼보다 작다는 것에, 그죠? 그래서 답이 아니다. 그래서 서술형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 된다고.
어.
얘들이 여기를 안 적고 요것만 적잖아요? 그러면 틀린 거야. 그러니까 이 범위를 안 나누고 대충 이렇게 해서 답만 맞은 애 있어. 걔네들은 맞았다고 왔는데 나중에 감점이 엄청 되거든? 그게 아예 어떻게 보면 아예 틀린 거일 수도 있는 거죠. 범위도 안 나누고 그냥 대충 삼보다 작다고 그냥 가정에서 딱 푼 거니까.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 여기를 아예 안 그리고 요게 최대값이다. 맞지? 어, 이렇게 해서 요 값이 십오니까 케이는 루트 십오 이런 거 넘어간다고 서술형 문제 풀 때.
아.
그러면은 아예 틀린 게 되죠. 어떻게 보면. 답만 맞았어도 그거는 거의 틀린 거. 소희야, 알게. 소희야 왜 이렇게 심각하지? 왜 이렇게 심각해, 소희야?
어려워?
어려워, 소희야?
아니요.
어, 잠아 혹시?
아니요.
<laughs> 잠을 더 잘 걸 그랬어? 아, 좀 더 일찍 잤으면 더, 더 많이 잤을 건데, 그지? 어, 그 생각에? 야, 너 세?
잠을 못 잘 것 같은데?
설명.
쟤 몇 시간 잤지? 세 시간 잤댔나? 세 시간?
낮잠을 네 시간 때린 사람이 어디 있냐?
낮잠을 세 시간 잤다고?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 있죠.
네. 주말에 두 시간 자는데 기본. 많으면 세네 시간. 근데 그것도 많잖아.
또, 또 소파에서 쓰러져 잤어?
날 반가웠어요.
응, 방에서 잤어? <laughs> 자, 다음 공통 부분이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 자, 공통 부분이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 자, 요것도 시험에는 잘 나오죠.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 요건 뭐 많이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자, 제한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역시 이까지라고 제한 범위가 있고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자, 두 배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자, 이 자식의 최대값, 최소값 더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최대값, 최소값 더하세요. 자, 주어진 함수는 엄밀히 말하면 몇 차 함수인가요?
사 차.
그렇죠. 사 차 함수죠. 근데 우리 사 차 함수 그래프는 못 그리죠, 사실.
예.
맞죠? 나중에 미분을 배우면 그려지는 사 차 함수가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려질 거야. 응? 제한 범위가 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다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 막 따질 건데 지금은 모르고 우리는 이 차 함수까지 아는데 다행히 보니까 이 자식과 이 자식의 모양이 동일하죠?
네.
맞죠? 그래서 치환을 할 거라고.
시간.
T.
어. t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은 t로 치환하면 y는 결론적으로 t의 제곱 빼기 이티 빼기 사가 되겠죠? 맞죠? 그럼 이건 이차 함수니까 이 자식은 우리가 충분히 최대값, 최소값 구할 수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중요한 게. 이 t가 모든 실수가 아니죠.
네.
어, t의 범위를 적어준 게 포인트. t가 몇부터 몇까지라는 거 먼저 적어준 거. 그럼 t가 몇부터 몇까지인지 적어주려면 뭐 t는 뭐였죠? 요 자식이었죠?
네.
음, 그러면 t는 지금 뭐였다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었잖아. 음, 맞지? 근데 얘도 이차함수 모양이죠. 그러니까 얘도 다시 완전식 고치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죠? t가, 그죠?
네.
어. 근데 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함수인데 여기가 꼭지점 일인데 x값의 범위가 몇부터 몇까지 그랬어?
마이너스 일부터 육.
어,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몇까지? 이까지. 맞죠?
네.
맞죠? 그러면 함수가 요렇게 분홍색으로 요만큼 그려지니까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고 최소값이 일일 때 값이죠?
네.
어. 그럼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값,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육이죠. 그 다음에 최소값 일일 때는 이죠. 여기까지 가나요?
네.
그래서 t값의 범위가, 여기서 t값의 범위가 몇부터 몇까지다? 이부터 육까지다 라고 요렇게 그래프 한번 그리고, 맞죠? 그래프 한번 그리고 한 번 더 그려야 돼.
네.
이제 얘, 이 본게임. 본게임은 여기다가 초록색으로 요거 해야겠죠. 요거 다시 또, 그죠?
네.
어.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 일 마 오 이래 되겠죠?
네.
그래서 역시 아래로 볼록하고 아래로 볼록 대충 그리고 여기가 일입니다. 근데 범위가 몇부터 몇까지야? 이부터 육까지죠?
이부터 육.
이부터 육까지. 그러면 이일 때가 최대값, 아, 이일 때가 최소값, 육일 때가 최대값, 맞죠? 어. 자, 그래서 육 대입하면 이십오, 이십, 이 대입하면 마사, 맞죠?
이십.
그래서 최대값은 이십, 최소값은 마사, 답은 십육. 이렇게. 아, 많이 못 나가겠는데? 힘들어.
한, 한 장만 하면.
근데 봐봐, 형 몇 분이야 지금? 한 시간 한 십 분
다 못할 것 같은데요?
한 시간 사 분.
정도면 끝나네.
유형 두 가지밖에 못할 것 같아요.
유형 구까지만 우리 합시다.
뭐, 왜 다른 거 푸나요?
유형 구까지. 풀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야. 아, 일단 저 육백삼십오 번 해야 되구나. 자, 그냥 요거는 할 수 있겠지?
네.
두 번 그리는 거.
네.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laughs>
할 수 있죠.
소희야, 할 수 있겠죠?
음.
음. 자, 그러면 육백삼십이 번. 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식의 최대치다. 이번에는 함수가 아니에요. 문제를 잘 보면 함수가 아니야. 즉 등호가 없어, 등호가. 자, 육백삼십이 번. 자, 엑스, 와이는 실수일 때, 자, 이 앞으로 선생님이 문제 풀면서 요 기호도 많이 쓸 거거든. 이게 실수라는 표현이야.
예?
이제 너희 고등하를 배우면 이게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 의미하고 R, real number.
R이에요, R.
어, 요게 이제 포함관계를 얘기하는데 원소이다 이런 뜻이거든.
헐.
어, 그래서 이거 나오면 그냥 엑스, 와이가 실수이다 이 말을 이렇게 기호로 씁니다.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야, 너희 특강하면 배워 이제 집합. 저런 기호 정도는 배울걸? 이것의 최소값. 최소값을 구하라. 자, 이엑스 봐봐. 얘가 무슨 식이죠? 방정식 아니죠? 방정식이 아니야.
이 차식.
방정식이려면 등호가 있어야 돼요.
이 차식.
음, 이거는 이 차식이야. 근데 x, y에 관한 변수가 둘 다 x도 y도 둘 다 문자가 있는 x, y에 관한 이 차식인데 요 이 차식을 굳이 굳이 함수 쓰자면 여기 앞에다 이렇게 써서 이걸 뭐 다변수 함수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든요. 변수가 두 개는 함수다. 이거 뭐 쓸 필요는 없는 거고, 아무튼 우리는 요 이 차식의 최대 최소 구할 건데 얘를 어떻게 변형하면 된다? 어, 엑스와이가 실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수이기 때문에 실수의 성질 중에 뭐가 있냐면 어떤 실수를 제곱하면 뭐 이상이다? 영 이상이죠.
영 이상.
근데 허수는 제곱하면 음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래서 실수를 제곱하면 영 이상이니까 얘를 어떤 식의 제곱 더하기 어떤 식의 제곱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한다면 얘는 영 이상이고 얘는 영 이상이고 얘도 영 이상이니까 전체적으로 뭐 이상일까요?
네.
K 이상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자식이 무슨 값이 된다? 최대값이 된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아니, 최소값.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변형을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거 변형해 볼까요? 옆에다 끌어서.
자, x는 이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뿔 일 마이. 자, y의 제곱은 육와이에다가 뿔 구 마구. 맞죠? 그리고 플러스 십육 있죠. 자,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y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육. 한 번만 더 전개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음. 자, 그래서 얘가 항상 영 이상, 얘도 영 이상이니까 이 식 자체적으로는 오 이상인 수다 이 말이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답은 오다.
네. 답이 원.
이거지. 최소값은 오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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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네.
육삼오 왠지 질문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시고 이따가 오답 시간을 해줄게요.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안 돼. 쉬는 시간 가야지.
네.
음, 끝났어. <laughs> 아직 수업이 안 끝났었잖아. 이제, 이제 끝났고 수업 끝. 자, 이제 갔다 와도 돼.
아.